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어처구니 없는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공포의 보잉 여객기, 중국산 가짜 티타늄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보잉뿐만이 아닙니다. 유럽의 에어버스도 일부 사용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미국과 유럽은 러시아 티타늄에 대해서 제재를 때렸습니다. 그런데 러시아 티타늄이 세계에서 가장 우수한 품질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 역풍이 미국과 유럽의 항공산업에 미치고 있습니다. 미국의 무기 생산에도 미치고 있습니다. 먼저 유라시아 타임즈에 올라온 이 기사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이 언제부터 러시아 티타늄에 의존했는가? 수십 년 전부터입니다. 러시아는 가장 먼저 티타늄을 이 무기에 사용했습니다. 특히 러시아제 이제 항공기들이죠. 전투기. 이런데 티타늄을 많이 사용했습니다. 가볍고 또 튼튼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러시아가 이것을 먼저 이제 군용으로 전용했는데 미국도 이 러시아 티타늄을 몰래 이렇게 사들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냉전 시절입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여러분들 잘 아시는 미국의 이제 이 블랙버드 까만 정찰기죠. 고도 뭐 육, 칠만 피트까지 날아갈 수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뜨면은 러시아 대공 시스템이 맞추지 못할 거다. 그래서 고고도로 날아갈 수 있는 이런 정찰기를 만들었는데 여기에 러시아 티타늄이 처음으로 사용되었습니다. 먼저 이 이야기 잠깐 드리겠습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유럽의 항공 우주 기업들은 자, 이 티타늄 공급에 차질을 겪을까 크게 우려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러시아가 세계 최대 우수한 품질의 티타늄을 공급하는 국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Supply chain 컨설팅 회사인 에어로다이나믹 어드바이저리, 뭐 항공 우주 산업 관련된 이 자문을 하는 데 같습니다. 여기에 전무이사가 푸틴이 원하는 경우 상업용 항공우주 사업을 폐쇄시킬 수 있다, 이런 경고를 했습니다. 이 기사는 이 년 전에 올라왔습니다. 러우전이 터지고 나서 직후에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 러시아는 티타늄 수출을 줄였습니다. 서구가 먼저 제재를 했는데 나중에 제재를 이제 취소를 했습니다. 그런데 러시아가 아예 공급을 줄여버렸죠. 뭐 미국에서 이제 무기나 전투기를 만드는데 러시아제 티타늄이 이용되고 있습니다. 이 미국과 서유럽이 이 러시아 티타늄을 노린 것은 오래전입니다. 이 러시아는 세계 최대 티타늄 광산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 사용되는 티타늄의 삼십에서 삼십오 퍼센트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보잉, 에어버스 같은 거대 서구의 항공우주 기업들에 이 러시아 티타늄을 수출하고 있습니다. 이 러시아 티타늄이 가장 품질이 우수하기 때문에 러시아제 티타늄을 이용을 하는 거죠. 천구백오십 년대 초음속 전투기가 개발되고 항공우주회사들은 이 알루미늄 강철 구조가 새로운 수요를 충족시킬 수 없기 때문에 티타늄 합금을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이때 만들어진 그 블랙버드죠. 미국이 몰래 이렇게 이제 러시아제 티타늄을 사가지고 이 블랙버드를 만들었습니다. 엄청난 거금을 들여서 만들었습니다. 소련 레이더와 대공 미사일이 칠만 피트 이상에서는 어떤 물체를 탐지하지 못할 거다, 요격하지 못할 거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띄웠는데, 그런데 러시아제 레이더는 이 유투 블랙버드 정찰기를 탐지를 했습니다. 칠만 피트 위에 있는 것도 탐지를 하고, 그리고 대공 미사일을 쏘았는데 요격을 했습니다. 이것은 뭐 큰 화제가 됐죠. 여러분들 다 아실 겁니다. 지대공 미사일에 의해서 격추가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 블랙버드는 러시아 상공 쪽으로는 보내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뭐 떨어질 게 확실하죠. 그런데 지금도 이용되고 있습니다. 어디서? 대한민국에서 이용되고 있습니다. 오산에서 이 에스알 칠십일은 여전히 북한 상공을 왔다 갔다 합니다. 왜냐하면 이 북한은 이 블랙버드를 요격할 수 있는 그런 대공 시스템을 가지고 있지 못합니다. 티타늄은 믿을 수 없을 만큼 가벼우면서 강하고 높은 온도를 견딘다. 티타늄은 강철만큼 강하고 사십오 퍼센트 더 가볍다. 뭐 이런 이야기들 쭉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프 이십이 랩터와 에프 삼십오 이런 미국의 차세대 전투기, 여기에도 러시아제 티타늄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러우전에 미국이 우크라이나에 공급한 무기들, 뭐 하이마스라든가 어태큼스, 이 안에 러시아제 티타늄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엠 칠칠칠 이 견인 곡사포죠. 여기에도 티타늄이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러시아제 티타늄은 미국의 이제 군수산업 그리고 항공우주산업에 많이 이용되고 있습니다. 가볍고 튼튼하기 때문이죠. 자, 이 러시아 이외에도 중국과 카자흐스탄, 일본이 있습니다. 그런데 일본 같은 경우는 러시아제 티타늄을 가져와서 가공을 해서 미국에 수출합니다. 이 미국이 러시아로부터 바로 사오는 부분도 있지만은, 그런데 압도적인 포션은 러시아제 티타늄을 일본의 이제 스미토모 상사가 수입을 합니다. 그리고 스미토모 금속에서 가공을 합니다. 그것을 다시 미국에서 수입합니다. 왜냐하면 이 스미토모 금속이 이 러시아제 티타늄을 가장 완벽하게 이렇게 가공해내는 그런 업체로 유명합니다. 그래서 미국의 보잉이나 이런 회사들은 주로 스미토모에서 러시아산 티타늄 가공 제품을 구매하게 됩니다. 안타깝게도 미국에는 이 티타늄을 제대로 가공할 수 있는 그런 특수한 공장이 없습니다. 이 미국의 이 철강 산업 그리고 비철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이것이 무너져가는 과정들 이거 들여다보면은 참 눈물 납니다. 미국에는 산업의 쌀인 이제 철강 제품, 석유화학 제품 이런 것을 제대로 만들어내는 공장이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정유 공장은 지난 오십 년 동안 미국에서는 새로운 정유 공장이 지어지지 않았습니다. 이 정도로 미국은 산업의 어떤 가장 토대가 되는 뭐 철강, 석유화학, 정유 이런 데서도 이미 노후화되고 낡고 무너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결국 유에스 스틸은 일본의 이제 신일본 제철에 팔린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 미국은 승인하지 않았지만 그러나 결국 미국은 승인하게 될 겁니다. 왜냐하면 미국 내에서 유에스 스틸을 업그레이드할 그럴 기술도 없고 그리고 자본도 없습니다. 자, 그것이 있는 신일본 제철에 결국 팔려가게 되겠죠. 그리고 이 기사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달 전입니다. 올해 사월 이십오일입니다. 이 범바디아는 캐나다에 있는 중형 항공기, 소형 항공기, 중형 항공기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여기서 캐나다 정부로부터 러시아제 티타늄을 사올 수 있도록 허가해달라. 왜냐하면 서구는 제재를 때렸기 때문에 러시아제 티타늄을 사올 수 없습니다. 그런데 캐나다 정부는 허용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러시아는 이 러시아제 티타늄을 캐나다에 잘 공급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 물량을 싹 줄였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무기로 전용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본론이 이제 보잉 사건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지난 한 이, 삼 년 동안 언론에서 뭐 보잉이 만든 이 최신형 이제 이 여객기들입니다. 뭐 여기에 사고가 났다, 떨어졌다, 수많은 사람들이 죽었다, 뭐 문짝이 떨어져 나갔다, 온갖 종류의 이야기 여러분들 다 들으셨을 겁니다. 도대체 보잉에 무슨 문제가 있을까? 이 보잉은 이 서플라이 체인에 뭐 큰, 큰 혁신을 이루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부품들을 아웃소싱하고 또 중국이나 이런 데 외주를 준 거죠. 그 이후에 최신형 여객기를 만드는데 굉장히 많은 문제가 발생합니다. 이것 때문에 지난 한 이, 삼 년 동안 크게 시끄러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도 들으셨겠지만 이 보잉의 내부 고발자가 있었습니다. 내부 고발자가 의문의 총상을 당하고 죽었습니다. 주차장에서. 한 몇 달 전입니다. 삼월입니다. 그런데 두 달 뒤에 이 사우스캐롤라이나의 경찰은 이렇게 결론을 내렸습니다. 자살이다. 자살로 이제 사건 수사를 종결지었습니다. 그 내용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부 고발자 존 바넬, 꽤 유명한 사람입니다. 블룸버그라든가 다른 언론에 가서 이제 직접 이 보잉의 내부 문제를 고발했습니다. 정확하게 기억나지 않지만 한 팔 년 전부터 이 양반이 내부 고발을 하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제가 이 보잉 관련된 방송은 몇 달 전에도 한 두 번 정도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총상을 입고 주차장에서 죽었는데 경찰은 두 달 만에 이 사건을 자살로 이제 종결 지었습니다. 그리고 수사를 종결 지었습니다. 이상합니다. 다음 날 내부 고발을 하겠다, 추가로 무언가를 폭로하겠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이 사람은 이제 자살로 이렇게 뭐 그냥 생을 마감했습니다. 황당한 일입니다. 그런데 어제 충격적인 뉴스가 올라왔습니다. 자, 이 뉴욕 타임즈에 먼저 올라왔다고 하는데 이것이 뭐 일파만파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이 데일리 메일에서도 이것을 정리해서 올렸는데 이 기사가 가장 상세하기 때문에 제가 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가짜 중국산 티타늄을 썼다. 그리고 그 지적한 부위가 정확히 일치합니다. 문이라든가 그리고 엔진 덮개 뭐 이런 부분입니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이 알래스카 에어라인에서 이 이쪽은 이제 정상적인 도어는 아니고 비상시에 사용하는 도어입니다. 이게 공중에서 뜯겨져 날아갔습니다. <laughs> 이런 상태로 지금 갔죠. 이 영상도 제가 좀 틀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사우스웨스트 에어라인입니다. 엔진 덮개가 이렇게 이제 벗겨졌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비상 착륙했습니다. <laughs> 엔진 덮개가 벗겨져 가지고 엔진 내부가 저렇게 훤히 들여다 보입니다. 이런 황당한 일이 이 보잉이 만든 최신형 여객기에서 이제 주로 발생하는 겁니다. 자, 이 맥스죠. 자, 그리고 이 영상, 이 영상은 이제 문짝이 떨어져 나간 상태입니다. 문짝이 날아가다가 갑자기 떨어져 나가고 이 사람들은 이제 이 산소 마스크 같은 거 끼고 이제 승객들은 버티고 있습니다. 뭐 공포에 벌벌 떨었겠죠. 문짝이 통째로 뜯겨져 나갔습니다. 이 비상도어입니다. 자, 이런 황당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뭐 결국 무사히 착륙은 해서 다친 사람은 없습니다. 천만다행이죠.
자, 이런 사건이 계속 이어지다 보니 도대체 무슨 문제가 있는가? 그리고 이 내부 고발자가 뭐 갑자기 자살을 하고 황당한 일들 계속 발생했습니다. 어제 충격적인 기사가 올라왔죠. 보잉과 에어버스 항공기에는 가짜 중국산 티타늄이 사용되었다. 공중에서 항공기가 뭐 이 문짝이 떨어져 나갈 정도로 이런 일이 발생한 겁니다. 미국의 항공안전국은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계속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 보잉과 에어버스가 제조한 여객기에는 티타늄으로 만든 부품들이 있는데 이 중국산 가짜 이 어떤 품질을 증명하는 서류 이런 게 있습니다. 이것도 위조되었다고 합니다. 충격적인 이야기죠. 이 스피릿 에어로시스템스, 이 회사는 문짝이라든가 중요한 항공기 부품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동체도 만듭니다. 그런데 이들이 어떤 티타늄을 가져와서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이 티타늄을 구매하는 곳은 보잉입니다. 보잉이 어떤 업체를 지정해서 티타늄을 구매하고 스피릿 에어로시스템은 그것을 가지고 부품을 만드는 겁니다. 문짝도 만들고 동체도 만들고. 그런데 사건 사고가 이어지자 자신들도 다시 한번 이제 조사를 해본 거죠. 그런데 이상한 부품들이 있습니다. 티타늄인데 평소 사용하는 티타늄 같지가 않은 거죠. 정밀하게 분석을 해본 결과 가짜 티타늄으로 밝혀졌습니다. 정확한 성분은 뭔지 모르겠습니다. 뭐 함량 미달인지 그런 것은 모르겠습니다만 일단 가짜, 그리고 이것을 증명하는 어떤 이제 품질 보증서가 있습니다. 이것도 위조되었다. 이렇게 스피릿 에어로시스템은 밝혔습니다. 이 사실을 이제 에프에이에이에 통보를 했습니다. 자, 이 부품들 정확하게 일치합니다. 문짝이라든가 그리고 엔진 커버, 그리고 엔진과 비행기를 연결하는 부분, 매우 중요한 곳에 티타늄을 사용한 거죠. 가볍고 그리고 튼튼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티타늄의 품질을 증명하는 문서도 위조되었다. 티타늄은 이 적합 기준에 이제 부합하지 않는 겁니다. 심각한 상황입니다. 여기서 중국산 가짜 티타늄이 사용된 기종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에서 이천이십삼 년까지 만들어진 보잉 칠삼칠 맥스, 그리고 칠팔칠 드림라이너, 그리고 에어버스 에이 이이공 제트, 이런 비행기에 중국산 가짜 티타늄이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문서도 위조되었다. 심각한 상황이죠. 그리고 문이라든가 정확하게 일치합니다. Cargo door, entry door, 그리고 기타 부품들, 엔진과 비행기 프레임을 연결하는 부품들, 이제 칠팔칠 드림라이너 경우입니다. 그리고 칠삼칠 맥스에는 엔진 heat shield, 엔진의 열을 막아주는 어떤 heat shield 커버 같은 겁니다. 자, 이런 것들이 중국산 가짜 티타늄으로 되어 있다. 그리고 에프에이에이 조사가 이어지자 보잉은 이제 자발적으로 잘못된 것들을 이렇게 제출했다고 합니다. 뭐 서류를 보고했다고 합니다. 부품 공급업체가 티타늄에 뭐 부식으로 인해서 작은 구멍이 난 것, 이것을 발견하고 뭐 이런 내용들 쭉 나오고 있습니다. 뭐 금속 테스트 해보고, 자, 문서가 위조된 것도 발견하고 품질이 미치지 못한다, 기준에 미치지 못한다, 이런 것들 다 발견했습니다.
위조 티타늄이 이 보잉의 서플라이 체인에 유입되었다. 이제 이것은 큰 스캔들입니다. 아직까지 진상은 공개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일단 중국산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밑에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티타늄의 출처, 제조 방법, 품질에 대한 세부 정보는 아직까지 공개되고 있지 않지만 이 중국산 업체가 공급해 준 것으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뭐 그렇다고 아직까지는, 그러나 아직까지는 중국의 이제 책임을 전적으로 뒤집어 씌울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연말에 사임할 예정인 이제 보잉의 최고 경영자, 그동안 얼마나 많은 것들을 숨겨왔을까? 뭐 출입문, 그리고 엔진, 방열판, 뭐 연결 부위, 뭐 이런 거 쭉 나오고 있습니다. 정말 기가 찰 노릇이죠. 그런데 보잉은 여전히 이제 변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수행된 테스트에 따르면은 올바른 티타늄 합금이 사용된 것으로 나타났다. 그런데 이 보잉이 사준 이제 티타늄 이것을 가지고 이제 동체나 이런 것을 만드는 스피릿 에어로시스템스, 여기서는 가짜 티타늄이다 이렇게 이제 밝혔습니다. 그리고 에프에이는 가짜가 맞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유럽의 에어버스도 마찬가지입니다. 동일한 공급처에서 동일한 부품이 왔기 때문에 일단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에 이티오피아 아디스 아바바에서 보잉 칠삼칠 맥스가 추락했습니다. 이때 백오십칠 명이 죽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기억나시겠지만 터키에 착륙한 이제 타이간공 비행기죠. 그런데 바퀴가 이제 아예 부러졌습니다. 착륙을 하면서 앞바퀴가 부러졌습니다. 그래서 앞쪽은 거의 동체 착륙을 했죠. 충격적인 사건입니다. 도대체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 그리고 이 기사에는 나오고 있지 않지만은 어떤 비행기가 착륙을 하는데 왼쪽인지 오른쪽인지 옆바퀴 하나가 이제 부러진 경우도 있습니다. 이때 뭐 날개로 이렇게 쫙 밀리듯이 착륙을 했습니다. 정말 뭐 경악할 일입니다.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발생하는가? 그리고 이 터키나 다른 이제 아까 옆, 옆에 바퀴가 부러진 거, 이것까지 다 종합하면은 자, 단순히 이 부품이 아니라는 겁니다. 바퀴에도 어떤 심각하게 잘못된 부품을 사용했을 가능성이 대단히 높죠. 소식통에 따르면은 어떤 제보를 받은 뉴욕타임즈는 재료 공급업체인 Turkish Aerospace Industry, 그런데 이 터키 제품은 아니고 중국에서 납품한 제품이라고 합니다. 이것을 터키 에어로스페이스가 공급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중 하나는 이탈리아 회사인 티타늄 인터, 인터내셔널 그룹 뭐 이렇게 이야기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공된 인증서도 가짜 같다. 서류가 위조된 것인지는 몰랐다 뭐 이렇게 발뺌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 일월 보잉과 에어버스에 티타늄이 어디서 왔는지 확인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이 가짜 중국 공급업체에서 시작되었는데 중국 공급업체는 일단 국제적으로는 신뢰할 수 있는 공급업체인 이 바이오지 티타늄 인더스트리라고 합니다. 이 회사 자체는 국제적으로 공신력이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진짜 이 회사 제품인지 가짜인지 이 회사가 잘못을 했는지 이런 것도 알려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중국산 바이오지 티타늄은 그 회사에게는 우리는 물건도 판 적도 없다. 그렇기 때문에 바이오지 제품이 그 회사를 거쳐서 뭐 보잉이나 스피릿 에어로시스템즈로 갔다. 이것은 사실이 아니다. 이렇게 일단은 부인했습니다. 이 중국 내 어떤 다른 회사가 바이오지 티타늄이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몰래 수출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원산지는 중국입니다. Made in China입니다. 티타늄이 어디서 왔는지 지금 계속 조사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황당한 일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뭐 사우스웨스트 에어라인 이런 사건들이 계속 있는데 지금 현재까지 이런 상황을 종합하면 일단 중국 내에서 가짜 티타늄이 흘러나온 것은 맞습니다. 구체적으로 이것이 바이오지 제품인지 그것은 아직까지는 확인되고 있지 않습니다. 바이오지는 이것을 부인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티타늄이 흘러와서 지금 미국 내 보잉에 사용되었다. 여기서 우리는 이런 질문을 해야 됩니다. 도대체 누구 잘못일까? 일단 첫 번째 잘못은 보잉입니다. 보잉은 제대로 된 제품을 구매해야 될 그럴 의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티타늄을 이 스피릿 에어로시스템즈에 공급을 하고 그 회사들은 거기에 맞춰서 이렇게 제작을 하는 거죠. 이 보잉은 supply chain을 총지휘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잉 내부에 어떤 부패가 있는 것이 아닌가. 그리고 이제 세 달 전이죠. 세 달 전에 자살한 이 내부 고발자. 내부 고발자는 보잉의 큐씨, quality control, 자, 품질 관리 이쪽을 계속 타격했습니다. 이 퀄리티 컨트롤에 심각한 부패와 문제가 있다. 이 점을 고발하려고 했고, 그리고 추가적인 고발을 하기 위해서 뭐 내일 기자와 만나겠다. 그런데 그 전날 이 주차장에서 뭐 총상을 입고 죽은 채로 발견이 된 겁니다. 굉장히 수상하죠. 그런데 주차장에서 총상을 입고 사망했습니다. 그리고 경찰은 단순 자살로 이렇게 종결을 했습니다. 참 이 놀라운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미국과 서유럽은 이 러우전이 시작되고 나서 러시아제 티타늄에 대해서 제재를 때렸습니다. <laughs> 그러다가 한 두어 달 만에 금세 풀었습니다. 풀었는데 러시아가 티타늄을 정상적으로 공급하다가 이제 한 일 년 전부터 이렇게 쫙 줄었습니다. 왜냐하면은 상당 부분이 이제 미국의 뭐 전투기라든가 미사일 이런 데를 가겠죠. 한 일 년 전까지는 서구와 타협할 의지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뭐 서구, 서구와는 더 이상 타협할 수 없다. 그 다음에 러시아는 티타늄 수출량을 이제 서구향 수출량을 이렇게 크게 줄였습니다. 미국은 그동안 러시아제 티타늄을 이제 스미토모 금속으로 가져와서 여기서 가공해서 가공된 제품을 수입해서 뭐 에프 이십이나 뭐 이런 데 이제 전투기 제작, 보잉 항공기 제작 이런 데 사용했습니다. 자, 이 티타늄이 제대로 공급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미국의 군수산업 심각한 영향을 받고 있다. 이런 기사는 최근에 계속 올라왔습니다. 물론, 물론 주류 언론은 뭐 그런 기사가 나오면은 조금 이렇게 축소를 해서 보도를 하는 거죠. 그러나 이 미국이 러시아제 티타늄을 간절히 필요로 하고 있다. 뭐 이것은 명백합니다.
자, 여기서 미국과 서유럽이 러시아를 찢어발기려고 하는 것, 그 이유 중에 하나는 러시아가 가지고 있는 무궁무진한 자원입니다. 티타늄도 그 중에 하나죠. 자, 이런 것들을 러시아가 혼자 또 쥐고 있으니까 이제 속이 뒤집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중국이나 카자흐스탄 뭐 이런 데도 티타늄은 물론 있지만은 이 러시아에는 못 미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사건이 앞으로 어떻게 흐를 것인가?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미국 정치인이나 주류 언론은 보잉이나 뭐 록히드 마틴 이런 업체를 계속 공격하지 않습니다. 이들을 보호하는 거죠. 그리고 심각한 문제가 있으면 이것을 축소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외부의 어떤 이제 비난의 대상을 찾는 거죠. 중국, 차이나, 중국, 차이나. 물론 중국 내에서 가짜 만들어서 수출하는 거, 이거 당연히 중국 내에서 처벌을 해야 되죠. 그런데 보잉 같은 회사는 제대로 된 제품을 스스로 이렇게 잘 조사를 해서 수입해야 될 의무가 있습니다. 뒷돈 받고 어디 가짜를 사왔을 가능성이 대단히 높죠. 그러나 미국의 주류 언론, 미국 정치권들은 뭐 보잉이나 록히드 마틴 이런 군산복합체의 후원을 받기 때문에 결국은 이 보잉을 보호하면서 이제 중국 때리기로 바꾸지 않을까, 뭐 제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추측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여러분들 이 렉서스 사건 기억나십니까? 렉서스가 이제 브레이크를 밟아도 멈추지 않고 계속 달려간 겁니다. 이때 미국에서는 이 매트가 이제 브레이크 밑으로 빨려 들어갔다. 그런데 도대체 그럴 가능성이 얼마나 될까요? 저는 이것, 이 결론에 대해서 아직도 좀 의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쨌든 이런 고리가 생겼기 때문에 우리가 뭐 안심하고 운전할 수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자, 이 미국은 어떤 토요타 렉서스 죽이기, 뭐 이때 이것 때문에 이 사건을 그런 쪽으로 유도한 것이 아닌가, 제 개인적으로는 조금 그렇게 의심하고 있습니다. 물론 뭐 제가 전문가가 아니라서 이 뭐 확신을 할 수 있고 그런 건 아닙니다. 그리고 폭스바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폭스바겐의 매연 저감 장치. 그런데 이 매연 저감 장치가 만들어질 때 목적은 하나입니다. 도심지에서 차가 뭐 가다 서다 그리고 저속으로 이동합니다. 도심지에서는 매연 배출을 줄이자. 이게 이제 폭스바겐의 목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폭스바겐은 평상시 이제 고속 주행에서 매연이 줄어든다 뭐 이런 식으로 뭐 스스로 조금 오버해서 이렇게 광고한 측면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미국은 이것을 가지고 뭐 폭스바겐의 엄청난 징벌적인 벌금을 때렸죠. 대한민국에서도 이게 크게 화제가 된 겁니다. 그러나 엄밀하게 추적하면은 저속으로 도심지에서 뭐 가다 서다를 반복할 때 이때 매연은 줄이되, 자, 한 팔십 킬로미터 이상 달린다, 뭐 고속도로나 이런 데입니다. 이런 데는 자동차가 제 성능을 발휘하기 위해서 그냥 정상적으로 이제 이 공기를 흡입하고 또 배출하겠죠. 자, 이게 이 매연 저감 장치는 닫고 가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을 가지고 미국은 폭스바겐을 박살을 냈습니다. 뭐 보잉이나 뭐 록히드 마틴 이런 애들은 결국은 미국의 정치권이 보호를 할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리고 이거는 미국 국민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비행기 타면은 보잉 비행기, 에어버스 비행기 계속 타야 됩니다. 불안해서 어떻게 타냐는 거죠. 자, 지금 많은 이제 비행기들이 이미 뭐 팔렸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날아다니고 있습니다. 이거 어떻게?
참 기가 찰 노릇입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채널은 시청자님들의 후원으로 유지됩니다. 여러분의 도움은 작은 미디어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